어.
이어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
나 이제 찍어도.
안전거리 확보.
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간다.
내 파산하겠다.
팔?
팔?
이게 뭔데 그거? 오, 육, 칠, 칠이.
칠이.
아싸, 나 건물 올려야지.
오.
이거 이거 아이 갔구나.
저 호텔이요. 아, 아니야. 호, 호텔, 호텔. 호텔 오십만 원, 건축비.
아, 날씨 진짜 거지다.
땅.
오십만 원.
아, 조용했어.
아, 나도 내 땅.
어딘데 저기? 알젠타. 알젠틴? 절대 안 간다. 아, 아 알젠틴.
팔이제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
런던.
<gasps>
싸다 싸. 이만 아 삼만 오천 원이네.
삼만 오천 원.
아, 싸다 싸. 근데 다 팔아도 이백만 원 못 낸다.
이겼다.
응, 응.
맞지? 파산이네.
라고. 너네 왜 이렇게 빨리 죽었는데?
내꺼 다 내꺼. <laughs>
게임이 이 지경까지 될 수 있나?
아니.
진짜.
날씨 좋다. 오늘 저녁 메뉴는?
생선찜.
엉고 이거 먹을래? 먹을래?
잘 먹는다.
맛있죠? 야, 이거 양 많대니 배부를 기다.
판매하고 있습니다. 아울러 제주의 상큼함을 느낄 수 있는 제주 타이백 재배 감귤, 내비양 드리고 있습니다.
아래.
오늘 날씨는 맑고 최고 기온은 십일 도예요.
음, 고마워. 운전 안 해도 되니 편하구만. 오케이. 오, 부러진다, 부러진다. 오케이. 이 정도면 거의 성공적이 아닌가? 오케이. 오케이.
반짝반짝. 반짝반짝. 망고 안녕?
관심 없지?
있지롱. 먹어, 먹어, 먹어. <laughs> 귀여워.
떨어뜨렸다. 줄게. 그만 먹을래.
맛있니, 망고야?
이런 끈을 좋아할까? 고양이.
그냥 뭐 앞에 나불거리니까 공격하는 거 아닌가? 장난치는 건가? 공격하는 건가? 대학원, 대학원 갑니다. 아내가 싸준 도시락. 안녕.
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.
주유 중입니다.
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.
아내가 싸준 도시락. 내가 왔다!
안녕하세요. 아내가 편두통이 좀 심해가지고 원래 한 달에 한 번 정도인데 이번 달에는 벌써 두 번째. 암 환자는 난데 잔병치레는 아내가 좀 더 많아요. 저는 잔병은 하나도 없고 큰 병이 하나 있고. <laughs> 또 왔네, 본죽. 새우죽, 특새우죽 하나 포장해주세요.
네. 네.
특새우죽.
네, 케이스 없으면 안 돼? 라벨 없으면 안 돼?
야무지게 덥네.
아, 그래, 그러면 괜찮아. 완전 달더라.
웃긴다.
아, 웃기다.
뭐가 뭐가 고민된다고?
이거랑 이거, 이거랑 이거.
이거?
어,
같은 색깔 아이가?
이거, 이거 빼고 두 개.
같은 색깔 같은데 결국 빨강 아이가?
아, 이거 못 갈라버리고 엄청 고민되네. 아니지, 다른 색깔이지.
그래? 나는 왼쪽. 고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줘요. 짠.
귀여워. 네 마리 한 번에 다 줬다.
<laughs> 길게 짜니까 좋네.